안녕하세요 유튜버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베입니다. 이번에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오버워치 투가 출시가 됐죠. 새롭게 추가되거나 변경된 영웅들이 많아서 이번에는 로드호그 영웅별 원콤법 최신 개정판을 가져와 봤습니다. 다만 탱커 영웅들은 원콤이 나지를 않아서 추후에 로드호그 영웅별 상대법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영상이 시작하기 전에 영상에서 자주 쓰이게 될 용어를 간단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드호그 좀 해보신 분들이라면 그랩할 때 기본 스텝 밟는 법은 다 아시겠죠? 아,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간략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기본 스텝은 상대에게 그랩이 닿기 전까지 S키를 누르다가 상대에게 그랩이 닿는 순간부터 W키를 눌러 상대와의 거리를 좁힌 뒤 상대의 기절 시간이 풀리기 전에 좌클릭과 근접 공격으로 상대를 잡는 스텝입니다. 이 정도 거리입니다. 그 다음 깊은 스텝은 모든 과정이 기본 스텝과 동일하지만 딱 한 가지 차이가 있습니다. 상대의 기절 시간이 풀리기 전에 상대를 잡아내던 기본 스텝과 달리 상대의 스턴이 풀리는 것을 감안하고 최대한 거리를 좁혀서 최대 데미지를 넣는 것이 깊은 스텝입니다. 주로 도주기, 무적기 같은 스킬들이 있거나 에이치피가 많은 영웅들에게 사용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공중 혹은 고지대에 있는 상대를 끌어서 원콤을 낼 때 점프를 섞어야 하는 상황을 이 층 그랩이라고 정의하겠습니다. 자, 우선 대부분의 영웅들은 평지에서는 스텝을 밟으며 목을, 이 층 그랩일 때는 상대가 앞에 도착하는 순간 점프를 해서 목을 쏴주시면 원콤이 납니다. 따로 설명을 안 하는 영웅들은 모두 똑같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는 겐지입니다. 겐지는 키가 작음으로 아래쪽을 보면서 목을 쏴주시면 아주 편하게 원콤이 납니다. 다만 완전한 평지 상황이 아니거나 이 층 그랩일 때는 겐지의 머리가 한쪽으로 치우쳐지는 경우가 있어서 명치를 쏴주시는 편이 훨씬 좋습니다. 리퍼는 평지에 있을 때 정확하게 목을 노려주시고 스텝을 깊게 밟지만 않는다면 원콤이 쉽게 나는 편입니다. 자, 지금부터 상대 리퍼가 끌리는 순간부터 망령화를 연타할 겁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스텝을 깊게 밟지만 않으면은 망령화를 쓰지 못하고 원콤이 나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다만 이 층 그랩의 경우는 리퍼가 원콤이 잘 나지 않기 때문에 정확하게 머리 한 가운데를 노려주셔야지만 원콤이 간신히 납니다. 자, 많은 분들이 메이가 원콤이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메이는 방법만 안다면 이 층에서도 쉽게 원콤을 낼 수 있는 영웅입니다. 메이는 다른 영웅들과 다르게 끌려올 때 머리가 오른쪽으로 치우쳐져서 옵니다. 보시면 조금 오른쪽으로 가있죠. 그렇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살짝 에임을 두면서 정확하게 목을 때려주시면은 어디서 끌어도 쉽게 원콤을 내실 수 있습니다. 아, 다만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이 층에 있는 메이를 그랩할 때 점프를 섞지 않고 그대로 목을 노려주시는 편이 낫다는 겁니다. 자, 바스티온은 에이치피가 많지만 헤드 판정이 넓기 때문에 최대한 스텝을 깊게 밟은 다음에 눈동자를 노려주시면 원콤을 내실 수 있습니다. 다만 바스티온은 이 층에서 그랩을 할 시에는 몸이 좀 커가지고 머리가 잘 맞지 않아서 원콤 내기가 좀 어려운 편입니다. 잘 맞추면 원콤이 나긴 하지만 굉장히 난이도가 있는 편입니다. 소저는 생각보다 키가 작고 슬라이딩이 있기 때문에 에임을 아래쪽에 두어야 합니다. 에임 위치만 잘 둔다면 스텝 상관없이 원콤이 잘 납니다. 솔저는 침착하게 목만 노려주시면은 정말 원콤이 쉽게 납니다. 스텝을 깊게 밟든 얕게 밟든 상관이 없어요. 무조건 원콤 납니다. 솜브라는 보통 이렇게 티피가 깔려있기 때문에 스텝을 깊게 밟지만 않으면은 원콤 낼 수 있습니다. 똑같이 목을 노려주시면 됩니다. 시메트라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끌든지 간에 웬만하면 원콤이 납니다. 정확하게 목을 노려주시면 돼요. 자, 애쉬랑 위도우는 한 번에 묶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둘이 체형도 비슷하고 둘 다 도주 스킬이 없기 때문에 침착하게 목만 노려주시면은 가장 쉽게 원콤이 나는 영웅 중 하나입니다. 에코는 평지에서는 정말 쉽게 원콤이 나지만 공중에서 메르시 빨대가 달려있을 때는 원콤을 내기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제가 이거는 백 번 정도 직접 실험해본 결과 정확하게 얼굴 쪽을 노려주시는 게 가장 원콤 확률이 높았습니다. 다음은 정크랫입니다. 정크랫 또한 편하게 끌기만 한다면은 쉽게 원콤 낼 수 있습니다.
캐서디는 원래 오버워치 원에서 섬광탄이 있을 때는 깊은 스텝을 밟으면 위험한 경우가 많았는데 이번엔 점착폭탄으로 바뀌게 되면서 hitbox가 커가지고 이피가 이백이십오지만 편하게 어떤 스텝을 밟든지 간에 원콤이 잘 납니다. 다음은 토르비욘입니다. 토르비욘은 높이만 제대로 맞춰주신다면 웬만하면 원콤을 내실 수 있습니다. 키가 작기 때문에 아래쪽을 보는 것을 주의해주세요. 다만 관건은 토르비욘이 과부하 스킬을 사용했을 때입니다. 과부하를 사용해가지고 방어구가 적용된 토르비욘은 풀피 상태에서 최대한 깊게 스텝을 밟으면서 오른쪽 아래로 치우쳐진 머리 한 가운데를 노려주셔야 됩니다. 하지만 방어구 체력 때문에 정확히 노려도 원콤이 안 날 때가 많기 때문에 끌기 전에 샷건을 조금이라도 맞춰주신다면 원콤을 편하게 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트레이서입니다. 기본적으로 끌기가 어려운 영웅이지만 끌면 어딜 맞춰도 원콤이 납니다. 심지어 다리를 맞춰도 원콤이 납니다. 스텝을 너무 깊게 밟아서 역행 타이밍을 주지만 않도록 조심하시면 됩니다. 파라는 에코와 동일하게 평지에 있을 때는 원콤 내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다만 메르시가 붙어있는 상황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공중에 있을 때 파라를 끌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럴 때는 정확하게 목을 노려주시면 됩니다. 아마 파라를 끌더라도 에코보다 훨씬 판정이 좋기 때문에 아마 메르시가 달려있는 파라를 끌더라도 대부분 침착하게 노려만 주시면은 원콤을 내실 수 있습니다. 한조는 끌었을 때 머리가 살짝 왼쪽으로 치우치는 영웅이기 때문에 목을 정확하게 못 쏘겠다면은 가슴을 쏘시는 편이 실수를 줄이실 수 있습니다. 루시오는 언제 끌든지 간에 가슴 쪽을 노려주시면 다 원콤을 낼 수 있습니다. 다만 루시오가 벽을 타는 중에다가 힐 버프가 volume up 상태로 틀어져 있는 경우에는 정확하게 목을 노려주지 않으면 원콤이 잘 나지 않습니다. 메르시는 평지에서는 목을, 이 층 그랩일 때는 몸통 쪽을 노려주시면 수월하게 원콤을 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메르시가 발키리 상태일 때는 최대한 정확하게 목을 맞춰주셔야 원콤이 납니다. 모이라는 스텝을 너무 깊게 밟지만 않으면 소멸로 도망갈 수 없으니 타이밍만 조심해주시면 됩니다.
바티스트는 기본적으로 가만히 서 있을 때도 얼굴이 왼쪽으로 살짝 치우쳐져 있기 때문에 에임을 정확하게 왼쪽 아래 목을 맞춰주시면 원콤을 쉽게 낼 수 있습니다. 바티스트가 공중에 있거나 이 층 그랩일 때는 최대한 목을 정확하게 노려주셔야 삑사리가 안 납니다. 브리기테는 기본적으로 방어구 체력이 있기 때문에 끌어오는 도중에 힐을 받으면은 원콤이 잘 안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반드시 깊게 스텝을 밟아주셔야 합니다. 브리기테는 방어구 체력 때문에 잘 죽지 않기 때문에 이 층 그랩일 때는 정확하게 인중 쪽, 얼굴 살짝 아래쪽 맞춰주시는 것이 제일 원콤이 잘 납니다. 아나는 기본적으로 구부정하고 미세하게 왼쪽으로 치우쳐져 있기 때문에 목에 에임을 정확하게 갖다 두셔야 됩니다. 젠야타는 어떤 각도든지 원콤 낼 수 있습니다. 요거 원콤 못 내시면 절대 안 돼요. 키리코는 여러 차례 실험해본 결과 순보 때문에 다들 모이라 소멸처럼 도망갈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키리코의 순보 앞에 선 delay가 있기 때문에 어, 깊게 스텝을 밟든지 얕게 기본 스텝을 밟든지 간에 쉽게 원콤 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탱커를 제외한 모든 영웅의 원콤법을 알아봤습니다. 비록 오버워치 투에서 로드호그의 입지가 많이 안 좋아지긴 했지만 지금까지 문제들을 빠르게 고쳐나가는 걸 보면 조만간 호그에 대한 패치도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봅니다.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조만간 또 유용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유바.